오늘 우리는 시각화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까지 잘못된 방식으로 시각화를 해왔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시각화하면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의 삶이 변할 것입니다. 시각화는 훌륭한 도구이지만 우리가 잘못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종종 강렬하고 높은 느낌을 느끼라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각화의 진정한 목표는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너무나도 익숙하고 자연스럽게 여기게 만드는 것입니다. 시작할 때는 감사함을 느낄 수 있지만 궁극적인 목표는 그 이미지가 너무나도 정상적으로 느껴질 때까지 반복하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고 평범하게 느껴지면 그것은 이미 이루어졌다는 사실과 일치하게 됩니다. 기도, 시각화 등에서 중요한 것은 그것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워져서 여러분의 것이 되었다고 느낄 때까지 반복하는 것입니다. 삶에서 확실한 것을 상시 감사하거나 높은 느낌으로 느끼고 있나요? 아닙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성공한 많은 분들이 성공, 건강, 성취에 대해 강렬한 느낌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바라는 것은 원하는 것이 완전히 자연스럽게 여겨질 때까지 느낌적 동요 없이 시각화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강렬한 감사로 시각화하셨지만 변화가 없다고 하시죠. 이제는 그것이 익숙해질 때까지 시각화하고 그 후에는 일상생활을 계속하세요. 부드럽고 일관성 있게 나아가면 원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올 것입니다. 매일 성공한 사람처럼 행동하고 최종적으로는 시각화를 그만두고 이미 이루어졌다는 것을 아세요. 원하는 월간 수입, 연간 수입 등을 마음속에 담고 그것이 익숙해질 때까지 시각화하면 됩니다. 비전에 대한 저항감이 있다면 그 저항이 몸 어디에서 오는지 찾아 관찰하고 해소될 때까지 기다리세요. 평화로워지면 다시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평화로운 마음의 비전을 새기고 그것이 이루어졌음을 믿으세요. 네빌 고다드는 가정의 법칙과 전체 현상에 대한 가장 현명하고 아름다운 스승 중 한 분이었습니다. 그는 우리의 상상력 속에 하나님이 존재한다고 말했고 결과를 상상하고 그 결과에서 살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느낌이 비밀의 메시지를 오해하고 있습니다. 느낌이라는 단어를 듣고 계속해서 편안하고 감사하는 높은 진동의 느낌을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네빌이 말한 것은 수용의 문제였습니다. 강렬한 느낌보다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미 얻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상을 통해 결과를 이미 얻었다고 느끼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여겨질 때 우리는 평화와 자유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핵심은 결과를 수용하는 것이지 특별한 감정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빌은 당신이 되고자 하는 존재는 이미 당신 안에 있으며 이를 믿지 않는 것이 당신이 그것을 보지 못하는 유일한 이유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당신은 원하는 것을 끌어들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존재하는 것으로 끌어들입니다. 라고 했죠. 잠자리에 들기 전 우리는 원하는 결과를 상상하고 이를 이미 얻었다고 느껴야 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의 무의식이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갑니다. 강렬한 감사나 높은 느낌 상태를 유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숨쉬고 걷는 것처럼 당연한 일상으로 여기는 것이 좋습니다. 성공한 이들은 성취에 대해 큰 동요 없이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입니다. 우리가 가르치는 것은 더 큰 차원의 내려놓음의 느낌입니다. 단순히 존재하고 평화롭게 그것이 이루어졌음을 인정하세요.
여러분의 내적 대화가 나는 사랑받기에 합당하다, 나는 풍족하다라고 말하면 됩니다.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구독하시고 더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